자, 양파를 썰겠습니다. 양파는 좀 큼직하게 썹니다. 자, 배추요. 배추는 이만큼 하면 됩니다. 옆으로. 그래야 이 모양이 아주 이쁘게 먹을 수 있어요. 파프리카, 요 안에 구멍을 꼭지를 쿡 눌러 가지고 돌리면, 당기면 열립니다. 새송이 버섯입니다. 자꾸 도망가. 내가 싫어? 어? 나도 겁이 나. 손 다칠까봐. 마늘은 이 상태로 넣을 겁니다. 홍고추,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홍고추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맛이 아주 좋아집니다. 탕수육을 드시다 보면은 간혹 느끼할 때가 있죠. 좀 느끼하다 싶을 적에 홍고추를 하나씩 먹어주면은 느끼함도 사라지고 맛도 좋아집니다. 자, 파도 굵게 썰 겁니다. 씹히는 촉감이 있어야 돼요. 한 요 정도 굵기입니다. 도망가지 마. 당근입니다. 그냥 썰 수도 있어요. 근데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비스듬하게. 특히 하실 적에 조심하십시오. 자, 이렇게 썰어줍니다.
자, 이쁩니다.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당근, 양파, 배추, 새송이, 파, 파프리카, 홍고추, 통마늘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재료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뭘 할까요? 고기를 썰어야 됩니다. 고기 구하러 가겠습니다. 자, 고기입니다. 등심입니다. 돼지 등심. 탕수육에는 등심을 주로 많이 씁니다. 왜냐? 가격이 싸요. 자, 탕수육을 좀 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근에 6,000원. 자, 한번 작업을 해볼까요? 칼질할 때 조심하십시오. 자, 다 썰었습니다. 감자 전분입니다. 탕수육하고 같이 해야 되니까요. 일단 이만큼만 넣고 정수기 물을 붓겠습니다.
자, 이대로 좀 놔두면 시간이 한 5분 정도 지나면 굳습니다. 물은 위로 뜨고 전분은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그 가라앉아 있는 그 전분만 사용할 겁니다. 자, 고기 양념 들어가겠습니다. 굳을 동안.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쯔란입니다. 쯔란. 쯔란. 이름이 기억 안 나시면은 찌라란, 쯔란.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한 요 정도. 맛이 강합니다. 왜냐? 고기의 비린맛을 없애줄 겁니다. 소금. 찌란은 여기 지금 5인분 분량이니까 그만큼만 넣으시고요. 소금도 이만큼만 넣습니다. 티스푼으로 약 2스푼 정도, 조금 더 되죠. 넣습니다. 후추 요만큼요. 자, 계란은 한 개만 넣겠습니다. 미리 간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굳었습니다. 단단합니다. 부드럽죠? 딱 잡으면 이래 늘어납니다. 지절로. 자, 넣으시고 쌀가루. 저희는 이 만능아재는 웬만하면 밀가루를 안 씁니다. 물을 한 요만큼 넣고 비벼줍니다. 그냥 감자 전분과 쌀가루 조금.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것은 치자물입니다. 치자가 채가 썰어져 있어서 그렇지 약 3개 반 정도 됩니다. 자, 이것은 치자물입니다. 30분 전에 담그어 놨습니다. 미지근한 물이에요. 물이 이쁘게 우러났습니다. 치자물입니다. 소금 이 정도를 먼저 넣습니다. 자, 이 정도요. 당근은 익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먼저 넣겠습니다. 너무 익히면 안 됩니다. 익어갈 무렵에 배추 넣겠습니다. 새송이버섯 입수합니다. 양파 들어갑니다. 파 들어갑니다. 홍고추 들어갑니다. 자, 끓고 있습니다. 케찹 들어가겠습니다. 케찹은 색깔을 약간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 전분 보이시죠? 용도를 저어가면서 약간 걸쭉해지면은 멈추는 겁니다. 처음에는 알 수 없어요. 끓어야 용도가 서서히 나타납니다. 자, 간을 한번 볼까요? 예, 이 정도 됐습니다. 탕수육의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편안하게 이렇게 잡고 이래 얹는 겁니다.
재미있게 드시려면 이래 꼬아가지고 넣으셔도 됩니다. <laughs> 색깔은 많이 노릇노릇해야 됩니다. 한 번으로 튀기는 것이 아니고 그 잡아내서 다시 한 번 더 튀기는 겁니다. 두 번 튀기는 겁니다. 두 번. 그러면 속 부분까지 수분이 꽉 차서 더 바삭바삭해지고 더 쫄깃쫄깃. 자, 한 번 더 튀겨야 된다고 했습니다. 한 번 더 튀기겠습니다. 자, 이 탕수육은 애 어른 할 거 없이 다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좋습니다. 아, 뿌라. 자, 우선 담백하게 간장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여기서 시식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해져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정말 건강해지십시오. 이 야채는 면역 성분이 좋은 재료들이니까요. 지금까지 만능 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